우리가 지난 어제까지 해서 창세기를 새벽에 함께 마쳤습니다. 창세기 읽으면서 늘 강조했던 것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되신다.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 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부분 강조하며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야곱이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애굽 생활을 새롭게 시작하는 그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브엘세바의 축복이 우리의 축복이 되자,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아는 대로 본문 상황은 그렇습니다. 22년 전에 12아들 중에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야곱이 잃어버리게 되지요. 죽은 줄만 알았었는데 그 아들이 살았다고 하는 엄청난 소식을 듣습니다. 야곱이 그 말 듣는 순간에 기절버릴 정도가 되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아니, 요셉이 찢겨 죽었다고 피 묻은 옷을 가져오지 않았느냐 너희들이. 아버지 죄송합니다. 저희들이 사실은 그때 요셉이 하도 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지고 제가 좀 시기하고 미워가지고 애굽에다가 사실은 팔아버리고 아버지를 속인 겁니다. 22년 만에 이실직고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지요. 그런데 그 애굽에 팔았던 요셉이 정말 엄청난 사건을 받습니다. 그 당시 애굽은 최강대국이었거든요. 그 강대국의 총리가 바로 요셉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엄청난 소식을 야곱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요셉이 모든 가족을 이끌고 내려오라 그랬습니다. 앞으로 가뭄이 5년 더 있을 텐데 다 책임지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꿈에 그리던 아들 요셉을 만나려고 22년 만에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런 사건의 시작의 본문입니다. 얼마나 만나고 싶었겠어요. 뭐 보고 싶은 마음 더 말할 나위가 없겠지. 일부 예배 때도 얘기했어요. 천국 가서 야곱 만나면 130년 사는 동안 제일 기분 좋은 기쁜 소식이 뭡니까 물어보면 아마 이 상황을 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죽은 줄 알았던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 그 아들이 애굽의 총리가 돼 있다.
한시바삐 만나고 싶은 그런 그 마음으로 내려갑니다. 애굽으로 가다가 가나안 남단 지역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에 이르러서 멈춰라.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주님 말씀 붙들고 우리가 움직여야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본문이고요. 1절이 그 시작입니다. 같이 볼까요? 이스라엘이, 자 시작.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네, 70명, 지금 후손이 70명이거든요. 그 숫자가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아들 빨리 만나야 되는데 희생제사를 드리려 그러면 최소한도 며칠은 소요가 되고요. 당시 제사법으로 보면. 그래서 그 급한 마음이지만 멈춰라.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말씀을 듣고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거기서 희생제사를 브엘세바에서 드렸다. 이 말씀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브엘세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 26장에 그 배경이 나오는데요. 호사다마, 이삭, 아버지 이삭이 언제 기분이 제일 좋았느냐? 또 보면은 그해 이삭이 블레셋 땅에 거하는데 블레셋의 모든 지역이 다 흉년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부 다 흉년 들어가지고 죽겠다 죽겠다 하는데 이삭은 복을 받아가지고 100배의 결실을 거기서 얻고요. 그러니 보세요. 남들은 흉년 들어 죽겠다는데 쭉정이만 거두는데 이삭은 어마어마한 100배의 곡식을 거두니까 이삭이 거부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거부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이삭도 천국 가서 만나보면 제일 기분 좋았을 때가 언제입니까? 그러면 이 이야기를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요. 남들은 다 어렵고 힘든데 이삭만 100배의 축복을 받아서 거부가 됩니다. 요즘 말하면 좋은 일, 최고 좋은 일이 생긴 거지요. 그런데 그렇게 좋은 일이 생겼는데 그것 때문에 블레셋이 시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려운데 이삭만 잘 되니까 시기할까 안 할까? 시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식구들이 많아지니까 물이 필요한데 그래서 우물을 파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 팔레스타인에서. 그래도 하나님 은혜로 우물을 파면 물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물을 좀 먹이고 그래 자리 잡을 만하면 이삭이 우물 팠다는 말 듣고 블레셋이 쳐들어와 가지고 우물을 뺏어버립니다. 또 뺏기는 거예요. 또 옮겨가서 어떻게 또 물은 있어야지 또 힘들게 우물을 파요. 또 와서 또 뺏깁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재산 많은 것도 좋긴 좋은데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 거지요. 힘이 들고. 그래서 이 아버지 이삭의 우물을 파면 우물을 팔 때 늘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왜? 이게 또 언제 뺏으러 오지 않을까. 그렇게 옮겨 다니면서 우물을 파다가 브엘세바라고 하는 바로 요 지역에 이삭이 온 겁니다. 그리고 안 되겠다. 하나님께 우리가 제사를 드리자. 너무 바쁘게 하다 보니까 먼저 해야 될 것을 잊어버렸다. 그리고 거기서 이삭이 희생제사를 드렸고요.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삭아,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지키겠다. 너 후손들을 번성하게 하겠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때부터 이삭이 안정된 생활을 비로소 하기 시작해요. 거부가 돼서 안정적인 생활한 게 아니고요. 브엘세바에서 희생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서부터 안정적인 생활이 이삭에게 시작이 됐던 겁니다. 그걸 어린 야곱이 봐왔던 거거든요. 아버지 이삭에게도 이런 좋은 일이 있었는데 좋은 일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좋은 일 때문에 우리로 말하면 호사다마 어려운 일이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두려움 가운데 있다. 하나님께 브엘세바 이 자리 바로 아버지가 제사 드렸던 자리다. 멈춰라. 여기서 우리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말씀 따라 우리가 움직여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 밤에 희생제사를 그날 멈춰서 드렸고요. 그 밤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셨다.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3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네 후손의 들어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밤에 나타나서 나는 네 아버지 하나님이다. 누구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삭의 하나님이라는 거지요. 그런데 너희 하나님 되겠다 라고 약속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만들겠다는 약속, 번성케 하는 약속을 거기서 받는 거지요. 자, 4절 내가 시작.
내가 너와 함께 헤브론에 들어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오게 하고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라는 임마누엘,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거기서 받습니다. 실제 우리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음성을 들으면 두려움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눈 녹듯 사라지는 거지요. 만약에 우리가 아이고 하나님 함께 해도 뭐 두려운 건 두렵지, 여기 앉아 있을 이유가 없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움이 없습니다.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실제 여기 이 말씀은요, 브엘세바에서 아버지 이삭이 희생제사를 드렸을 때 똑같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우물을 파니까 자꾸 뺏기고 블레셋이 두렵지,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거기서부터 르호봇 비로소 안정된 생활을 이삭이 하기 시작했던 걸 떠올리면서 동일한 말씀을 듣고 야곱이 거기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인데 너 하나님 되겠다. 이게 창세기 핵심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 되겠다. 그래, 남들이 흉년 들어도 너는 풍년 들게 하겠다. 그리하셨고요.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 되겠다. 그대로 되셨고요. 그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들은요, 눈에 보이는 현상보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이 브엘세바의 축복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믿음의 사람은 무슨 뭐보다, 눈에 보이는 현상보다 뭐를 따라, 하나님 말씀 따라 움직이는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우리가 아는 믿음의 사람, 그럼 누가 대표적입니까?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떠났다는 거고요. 그러니 하나님이 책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고, 왜 아브라함이 전적으로 하나님만 믿고 가니까 하나님 그를 축복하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 주신 줄 믿습니다. 여기 야곱 소식을 듣습니다. 자기 아들이 애굽의 총리라고 하는 한시바삐 만나보고 싶은, 그 전에 우리 군대 갔던 아들이 첫 휴가 나오면 버선발로 뛰어나간다 그런 말이 있지요. 무슨 말입니까? 미처 신신을 겨를도 없이 빨리 만나보고 싶어서 그냥 뛰어내려간다는 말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 22년 만에 만나러 가는 마음이 그 마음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도 그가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겠다고 하는 이 야곱, 그래서 이 놀라운 브엘세바의 축복이 그에게 주어지게 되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요, 어떤 문제보다 어떤 일이든 예배보다 앞서면 안 돼요. 늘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사는 동안 야곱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되시려면 우리 조건이 있어요. 야곱처럼 이삭처럼 어떤 문제보다 어떤 문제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급한 일이 할지라도, 아무리 좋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예배보다 앞서지 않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일 성수를 목숨보다 귀하게 여겨야 돼요. 우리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봐도요, 주일은 어찌하든 생명 걸고 지키기 시작하는 사람들 보면은요, 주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건강 붙들어 주십니다. 주일 지키려고 하니까, 예? 하나님 형통하게 하시는 거예요. 저도 늘 일주일 삶 중에 주일날 말씀 전한 이 시간이 가장 귀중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사니까요. 30년을 목회를 하면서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입원할래 할 수가 없지요. 왜? 말씀 전에도 어떻게 입원해? 예? 할렐루야. 어려운 일이 생길 수가 없죠. 왜? 말씀 전해야 되니까 어떻게? 우리가요, 신앙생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야곱의 신앙생활이 그런 생활이었다는 거죠. 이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 잘하다가도요, 조금 어려운 일 생기면 신앙생활이 느슨해집니다. 열심히 새벽기도 하다가 새벽기도 못합니다. 왜 못하냐 그러면, 아, 요새 힘들어서 못하겠다는 거야. 요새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아니, 그러면 해야 되잖아. 아멘이세요? 그러면 하나님 도움 받아야 되잖아. 그러면 주님이 도와주셔야 되잖아. 그런데 그래서 못하겠다는 거야. 이 고비를 넘어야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요, 신앙의 임계점을 넘을 수 있어야 돼요. 어렵고 힘들 때 그때 하나님 앞에, 제가 얘기를 해요. 새벽에는 새벽기도 나오면 죽을 것 같으면 그때 나오면 수지 맞는다. 나오다가 죽으면 바로 천국 가는 거고, 예. 그리고 그때 하나님 은혜를 입으면 고침받는 거고 문제 해결되는 거고. 아멘이세요? 우리가요, 신앙의 임계점을 넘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근데 너무 힘들다고 우리가 처지고 하나님과 멀어지면, 우리 신앙이 형식화되면 벗어날 길이 없는 거예요. 반대로 너무 좋은 일이 있으면 아이고 하나님 보고 다 필요 없다다가 이렇게 엄청난 일이 내 주위에 있는데 또 이렇게 할 때가 많아요. 이 야곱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 아닙니까?
자기 아들이 그 강대한 나라의 총리가 되어 있다는 엄청난 소식. 그러나 그보다 먼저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그보다 먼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이는 야곱, 야곱의 하나님, 그래 브엘세바 축복을 약속하시고요. 그래서 함께 하심의 역사를 우리가 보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은요 누구보다 하나님 축복을 사모했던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 거부였지만 재산 그거 나누는 거 관심 별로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 축복을 계승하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에서가 받을 축복 계승받고 나서 20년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늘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 삶을 그가 살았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우리가 아는 본문에 그 아들 요셉이 죽은 줄 알았던 아들이 총리가 되어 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것도 애굽에서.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늘 누구보다 하나님 축복을 사모했던 야곱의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말씀 읽다가 하나님 축복하심의 말씀이 있으면 그냥 안 지나친다고 얘기해요. 하나님, 이 하나님 내 하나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브엘세바의 축복이 우리에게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임하게 해주세요. 야곱이 그렇게 살았고요. 하나님 그래서 야곱을 축복하셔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셔서 하나님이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번성케 하시며 형통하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 우리가 체험하며 살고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함 받는 승리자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